자, 오랜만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한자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바로 요자입니다. 여러분이 아마 대부분 아실 거예요. 될화라고 하는 글자죠. 그런데 이 화자를 공부하는 이유는 이 자 자체가 어려워서가 아니라 이것과 연결되는 자들, 특히 이것은 주로 뒤에 들어갑니다. 어떤 단어의 뒤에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서 고, 액체를 얼려서 고화시켰다 이런 말이 있죠. 단단하게 만드는 것을 고체와 고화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단단해진 것을 다시 녹이게 되면은 물이 됩니다. 액화라고 하죠. 밤야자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화가 있겠습니다. 이것을 끓이면은 수증기가 되는데 가장 가벼운 상태, 이것은 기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다 이 화자가 딱 붙어가지고 아주 쉽게 그 뜻의 변화를 느끼게 해줍니다. 바로 변화를 느끼게 해주는 것인데, 이 변화할 때 변자가 좀 복잡합니다. 말씀언이 들어가고 실사가 들어가고, 이 실사라는 말은 이거 두 개가 다 들어갔을 때 실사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만 들어갔을 때는 가는 실멱이라고 합니다. 근데 의미는 그냥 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변화, 말이 이렇게 가는 실처럼 많아지면은 자꾸 변화되기 쉽다, 변질되기 쉽다. 그래서 이 변화할 변자가 나온 것입니다. 이 화자 들어가는 말 중에도 또 우아한 글자를 보자면 교화라는 글자가 있죠. 가르쳐서 좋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을 사람을 가르쳐서 변화시키는 것, 교화. 그래서 예전에 우리 조상들은 천부경을 교화경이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했어요. 또 민주화, 자주 쓰이는 단어죠. 백성이 주인이 되는 민주화. 뭐 상대적인 단어도 하나 써놓죠. 공산화, 이런 단어 쓰죠. 요즘 아주 날카롭게 대두되는 사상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또 한 글자로만 표현하자면은 악화라는 말도 있습니다. 안 좋아지는 것, 악화. 병세가 악화되었다. 상황이, 정황이 악화되고 있다. 또 약간 반대로 표현하자면은 순화가 있겠죠. 순화. 좀 부드러워지는 것, 상황이 매끄러워지는 것, 또 개선되는 것, 개화. 이건 따를 순, 고칠 개, 개혁할 때도 많이 쓰이고요. 자, 이 화자 위에다가 요걸 씌우면은 무슨 자가 될까요? 어렵진 않습니다. 꽃화인데 이것은 항상 식물에 들어가는 그런 뜻이죠.
요겁니다. 풀이 돋아나는 모습입니다. 하나만 해도 풀초인데 두 개 해도 풀초고 이렇게 해도 풀초입니다. 어쨌든 이것이 들어가면 항상 식물의 어느 요소를 표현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이렇게 된 것이고, 자, 또 이 화가 위에 쓰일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뭔가 변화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밑에 조개패입니다. 우리 익숙한 조개패는 뭡니까? 항상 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글자 전체가 일단 발음은 화자입니다. 재화화, 통화, 화폐 할 때 그 화입니다. 아주 우리가 친숙하게 느끼는 부분인데 언제나 그렇듯이 이 조개패는 패이면서 돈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런 자도 있습니다. 될화자의 한 부분인데 이것은 비수비라고 흔히 말해지는 부분입니다. 요 밑에다가 날일자, 요거 아시면은 약간 한자 아시는 분이에요. 이거는 성지 할 때 그 지자인데 지금 임금님의 명령 어지라고도 하고 성지, 어지, 즉 명령이란 뜻입니다. 말씀이고 명령입니다. 원래 이게 날일자가 아니고 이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사람이라고 똑같은 것입니다. 요 밑에 입구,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말, 명령, 지. 그래서 이것이 나중에 이렇게 날일자로 변했는데 어쨌든 여기서 간파하고 넘어가실 부분이 이 모양은 사람의 모양이기도 하고 또 이것은 지금의 또 비수비의 모양이기도 하다는 거. 여기서 뭘 알 수 있습니까? 비수비가 사람을 뜻하는구나 라는 겁니다. 자, 그럼 또 몇 가지를 잘 살펴봐야 돼요. 이 비. 저도 어렸을 때 그렇게 외웠어요. 사람이 비수 맞아가지고 억 하고 몸이 꺾인 모습이구나 생각을 했는데 그건 좀 제가 외우기 쉬우려고 한 생각이고, 이 비는 비수라고 해가지고 짧은 단검입니다. 요만한 무기라고 말할 수가 있죠. 은장도 같은. 그런데 또 이걸 숟가락비라고도 하는 표현도 있습니다. 사실 숟가락이란 것은 우리 민족에게 생긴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어요. 주로 젓가락 문화였습니다. 근데 이 숟가락비라는 표현은 또 어디서 시작됐는지 네이버 사전 보면은 억지로 뭔가 꿰맞춰 놓긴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비수비나 숟가락비의 의미가 굉장히 희박합니다. 결국 이것은 사람입니다. 즉 정리해보면은 이것은 숟가락비도 되고 사람인도 된다. 이 모양 자체가 근원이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화자가 옛날 고대 문자는 어땠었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대 문자의 모든 답은 나옵니다. 역시 사람인데 또는 비수비인데 여기에 또 이렇게 거꾸로 된 것을 하나 붙여놨어요. 이것이 바로 지금의 될화입니다. 사람이 뭔가 완전히 백팔십 도 변화된 모습, 또 그런가 하면은 우리 그 흔히 알고 있는 북녘북자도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들어가는데 이 북녘북이라는 것은 원래 역시 삼천 년 전에 보면은 이것도 사람인, 이것도 사람인, 사람의 등 쪽을 뜻합니다. 등, 여기가 등이죠. 여긴 배입니다.
이게 무슨 이치냐면은 따뜻한 곳, 모닥불이라든가 또는 태양이 쬐는 곳, 그쪽으로 사람은 항상 향하게 되어 있다 라는 건 살아가는 이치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쪽이 등인데 등 쪽은 추우니까, 그래서 북방은 추운 곳이고 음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렇게 되어왔던 것입니다. 태양이 이렇게 있다면은 태양을 향한 쪽은 남방이에요. 그래서 이 남이라는 글자도 전에 한번 꼬꼬안에 나왔었을 겁니다. 문을 내는 곳이 바로 남쪽이다. 사람도 그쪽을 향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북자가 나왔으니 이걸 알고 넘어가셔야 되겠어요. 우리가 싸워서 지면은 패배했다 라고 하는데 이게 패자입니다. 질패, 승패 할 때 그 패인데 여기다가 밑에 이걸 붙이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읽죠? 페북? 그러면 페이스북 아닙니까? <laughs> 여기선 북이 아니라 배로 읽어야 됩니다. 바로 등배 또는 질배. 등하고 지는 게 무슨 관계가 있는가? 관계 있습니다. 사람이 싸우다 지면은 이렇게 등 돌리고 울죠. 배를 맞으면 더 아프니까, <laughs> 등은 좀 덜 아프니까 본능적으로 등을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제 또 입구자가 들어가는, 이제 이해하죠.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진 비자, 입구자에 사람 비자가 들어가면은 이것은 꾸짖을 질자입니다. 많이 들어본 느낌이 들죠? 질책한다, 질타한다. 이 질자의 모양을 그림으로 표현해보자면은 사람이 누구를 막 못마땅해서 야단칠 때는 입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이런 모습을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질하고 붙이는 단어가 주로 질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질타. 아주 세게 야단치는 걸 말하죠. 그래서 요것을 이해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게 무슨 자냐? 댁이 어디십니까? 할 때 댁이로 읽고, 또 택지 할 때는 또 택으로 읽습니다. 고대에는 약간 강한 발음, 약한 발음이 뭐 칼을 갈이라고도 하고 코를 고라고도 하고 불을 뿔이라고도 하고 했던 것처럼 댁택은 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굴 야단칠 때 땡 하고 야단치지 않습니까? 또는 땡땡거린다는 말도 있고 떼끼 이놈 할 때의 표현도 있듯이 이 발음을 빌린 겁니다. 말로 입으로 땡 하는 걸 야단치는 것입니다. 또 혀를 찰 때도 이걸 쓴다고 해요. 그 다음에 질책이라는 단어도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점은 아니지만 이건 주인 같은 담당한다, 맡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밑에는 역시 우리가 익숙히 아는 조개패, 조개는 돈입니다. 돈을 담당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돈을 담당했다면 굉장히 그 책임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냥 한번 야단 맞고 말 것이 아니라 물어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책임할 때 이 책자를 쓰는 것이고, 이걸 제대로 지키지 못했을 때는 그걸 따지고 물어야 되니까 질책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이제 맡을 책 또는 꾸짖을 책, 또 책임책 이렇게도 쓰입니다.
그리고 고대 소설 제목 중에서 아마 교과서에 지금도 나오지 않나 싶은데 호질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호질. 무슨 뜻이겠어요? 호랑이가 꾸짖는다. 이것은 연암 박지원 선생의 소설 제목인데 고대 소설입니다. 호랑이가 인간을 꾸짖고 있는 그런 내용의 소설. 왜 꾸짖느냐, 호랑이가. 옛날에 말하는 호랑이라는 것은 단지 산에 있는 백수의 왕을 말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호랑이는 산신을 뜻해요. 일종의 신을 뜻하는 겁니다. 신이 인간이 하는 양태를 보니 위선적이고 음란하고 도덕이 떨어졌고 그런 걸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북곽 선생이라는 멀쩡해 보이는 선비를 아주 야단을 불호령을 치는 것입니다. 너는 그따위로 살면 되겠느냐? 말하자면 이런 풍자소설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이 될화에서 비롯되어서 이 부분적인 비수비 또는 사람 비를 또 이해하고 그것이 들어가는 단어들 변화되는 양상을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마치겠습니다.